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는 어디 왔냐면 정말 여수
바다, 아침바다 아닌가요, 이 정도면?
낮바다 그 조명에 담긴 아름다운 얘기가 있어. 그대 들려주고파 전화를 걸어. 뭐하고 있냐고. 나는 지금 여수 낮바다, 여수 낮바다.
여수 낮바다.
아, 너와 같이 걷고 싶다. 이 바다를 너와 같이 보고 싶다. 여러분, 저기는 웅천지구?
이게 무슨 저세상 멜로디인가요?
웅천지구. <laughs> 오, 갈매기도 날아다니고 정말 좋습니다.
바람이 정말 많이 부는데 정말 폰에 떨어지지 않나요?
네, 등대도 저기 있네요.
근데 떨어지면 바로 바다에 빠지는 그림이거든요.
바로 바로 바다에 빠지겠죠. 여러분, 어쨌든 여기는 동해가 아니어서 그런지 바다 색깔은 엄청 푸르진 않지만 <laughs>
이렇게 층이 있는 게
이렇게 멋진 파란 바다 보며
멋진 며 빠밤빠밤.
날리는. 오, 근데 정말 이제 가을이 돼서 그런지 바람도 많이 불면서 덥지도 않으면서 바다 냄새도 좋으면서 좋네요.
바람이 많이 아주 좋은 온도군요.
네, 여수에 와서 이렇게 여수 낮바다 노래를 부르니 감회가 새로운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도 나중에 여수에 놀러 오세요.
바다가 정말 예쁘네요.
저기가 여수의 강남이라고 하는 웅천지구라고 하는데 가보진 않았습니다. 여기 풍경이 너무 좋거든요. 여러분, 그러면 풍경을 감상하시면서 안녕.
안녕. 끝. 우유. 우유.
여수 낮바다 좋다.